어느 자리에 위치하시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예. 뜨거운 박수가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고 있어요. 예. 자, 다섯 분 라인에 서주시고요. 다 다시 한번 네, 정면 봐주십시오. 감독님 스마일, 스마일. 네, 네. 정면 보시면서 스마일. 네. 감독님 저기 네, 눈빛 교환하시고 싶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톡은 보지 말아주시고요. 스마일. 네. 자, 이번에는 왼쪽 보시고. 자, 감독님 스마일. 네. 지금 감독님 너무 다소곳하세요. 네. 자, 이번에 오른쪽 보시면서 감독님 저기 도발적인 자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발적인 자세. 아, 좋습니다. 예. 도발적인 자세. 예. 자, 그럼 다 같이 총잡이 자세로 한번. 자, 감독님도. 네, 지금 연기지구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감독님과 함께 예, 우리 드라마 잘 되자고 크게 화이팅 한번 외치고서 예, 일단은 요 무대 위에서 내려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잠시 상의를 좀 해주시죠. 어떻게 하실 건지.
자, 조선 총잡이 화이팅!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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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자, 조선 총잡이.
화이팅!